교회는 하나님께서 주님 나라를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 교회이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 뜻에 더 가까이 다가가려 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갔을 뿐 여전히 멀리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깨어서 주님의 뜻을 알기에 힘쓰고 그 뜻에 따라 변화되어 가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예루살렘의 초대교회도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열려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계속해서 새로운 일들을 일으키셨고 그들은 성령에 이끌려 그 새로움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 내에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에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처음 일어난 공동체 내의 갈등과 그 갈등을 해결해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본문 1절은 교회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교회 내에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사람이 많아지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6장 1절을 읽어봅시다. 이 시기에 제자들이 점점 불어났다. 그런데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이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불평을 터뜨렸다. 그것은 자기네 과부들이 날마다 구호 음식을 나누어 받는 일에 소홀히 여김을 받기 때문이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예루살렘 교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른 부자들의 자발적인 나눔으로 경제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부자들이 재산을 팔아서 가져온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과부들에게 날마다 구호 음식을 나누어 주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일부가 누락되어서 음식을 받지 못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헬라어 성경은 여기서 갈등 관계에 있는 두 그룹을 가리켜서 헬레니스테스와 헤브라이오스 이렇게 부릅니다. 다른 설명은 없고 그렇게 두 단어만 나옵니다. 일단 헬라계 사람들과 히브리계 사람들 이렇게 일단 옮겨볼 수 있겠는데요. 두 그룹이 정확히 누구를 가리키는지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후에 지금까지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은 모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두 그룹은 모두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학자들은 이것이 유대인들 가운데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들과 히브리 언어, 곧 아람어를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의 구별일 것으로 봅니다. 새번역 성경은 그러한 해석을 따라서 헬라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과 히브리 말을 사용하는 유대인들, 이렇게 옮긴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러한 구별이 생겨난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좀 더 복잡한 추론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언급하지 않고 지나가겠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두 그룹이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다 보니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고, 그 과정에서 헬라계 과부들이 구제에 누락되는 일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 내에 갈등이 일어나자 12사도가 나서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먼저 12사도는 이 문제가 업무의 과도한 집중으로 인해 일어난 문제라고 진단합니다. 다 같이 2절을 읽어봅시다. 그래서 12사도가 제자들을 모두 불러놓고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은 제쳐놓고서 음식 베푸는 일에 힘쓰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그때까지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 업무를 사도들이 직접 관장하고 있었습니다. 4장 34절과 35절을 보면 부자들이 자기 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오면 사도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38절과 39절에 나오는 바나바의 사례나 5장 1절 이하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례에서도 사도들이 그 일을 주관하고 있는 것을 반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들에게 가져오고 사도들이 나누어졌습니다. 이렇게 사도들이 모든 업무를 다 맡아서 하다 보니 업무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가 어려웠고 또 거기에서 누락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은 업무를 분담하자고 제안합니다. 6장 3절과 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 형제자매 여러분, 신망이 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7을 여러분 가운데서 뽑으십시오. 그러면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도록 하고 구제 사업에 전담할 사람들을 따로 뽑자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 제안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7사람을 선발하여 공식적으로 업무를 부여합니다. 5절과 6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좋게 받아들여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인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안디옥 출신의 이방 사람으로서 유대교에 개종한 사람인 니골라를 뽑아서 사도들 앞에 세웠다. 사도들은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였다. 여기에 나오는 7사람의 이름은 모두 헬라어식 이름입니다. 헬라어식 이름을 사용한다면 7사람이 모두 헬라어를 잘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많겠지요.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문제의 본질이 언어의 차이로 인한 소통의 어려움이었기 때문입니다. 헬라어 사용자들과 히브리어, 아람어 사용자들 사이에 소통이 잘 안 되어서 생긴 문제이므로 헬라계 사람들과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7을 선발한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잘 해결되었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계속하여 성장했습니다. 첫 교회다운 멋진 귀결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계속하여 읽어가다 보면 한 가지 의아한 점이 발견됩니다. 교회가 7사람을 선발한 이유는 구제 사업을 전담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그 후에 7사람이 구제 업무를 어떻게 했는지 전혀 보여주지 않습니다. 7사람이 구제 업무를 하고 있는 모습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들은 그 업무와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두 사람이 집중 조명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어지는 6장 8절 이하를 보시면 7사람 가운데 하나인 스데반은 예수님과 사도들처럼 놀라운 일들과 표징들, 테라타와 세메이아를 행하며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 반대자들에 의해 순교를 당합니다. 그 이야기가 7장 끝까지 나오고요. 바로 8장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시면 빌립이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표징을 행하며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다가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이디오피아의 내시를 전도함으로 사도행전 최초의 이방인 전도자가 됩니다.
빌립은 사도행전 21장 8, 9절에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빌립은 전도자로 소개됩니다. 전도자로 번역된 유앙겔리스테스는 복음을 뜻하는 명사 유앙겔리온에서 온 말입니다. 복음 선포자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바로 이어서 스데반의 이야기와 빌립의 이야기가 따라 나오는 것을 볼 때 오늘의 본문은 스데반과 빌립의 이야기를 도입하는 서론의 기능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구제 사업을 위해서 7사람을 선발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음 선포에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이러한 불일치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도들이 무엇을 잘못한 걸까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처음부터 하나씩 다시 짚어봅시다. 이 결정은 공동체의 합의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2, 3, 4절에서 사도들이 업무 분단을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5절을 보니 모든 사람이 이 말을 좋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직접 7사람을 선발하여 사도들 앞에 세웠습니다. 공동체가 합의하여 함께 선발했고 사도들은 기도한 후에 그들에게 안수했습니다. 의사결정과 실행 과정이 민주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진행한 일이었습니다. 결과도 참 좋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1절과 7절의 요약문으로 수미상관되어 있는데요. 두 요약문 모두 교회의 성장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고 사람이 많아지자 교회 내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교회는 공동체의 합의에 의해서 문제를 모범적으로 해결했고 그 결과 교회의 성장이 가속화되었습니다. 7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가 부쩍 늘어나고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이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교회가 성장을 하는데요. 제자들의 수가 부쩍 늘어났다고 하죠. 성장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수만 늘어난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예수를 반대하는 일에, 예수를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유대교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믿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상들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표징으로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의 결정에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보다 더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교회가 좋은 결정을 내렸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었던 겁니다. 과정은 목표가 있을 때 비로소 의미를 가집니다. 만일 목표를 상실하고 거기서 그친다면 그것은 과정으로서의 가치조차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이 뜻하신 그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7절에서 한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갔다고 하는데요. 원문을 직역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하여 성장하고 있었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장하고 있었다. 여기서 성장하다로 번역되는 동사 아욱사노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8번 나오는 동사인데요. 그중 5번이 중요한 요약문에 들어있습니다. 다 같이 누가복음 1장 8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아기는 자라서 심령이 굳세어졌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나는 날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여기서 아기는 세례 요한입니다. 아기가 자라나고 있었다. 이 동사가 아욱사노입니다. 아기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디 나올까요? 2장 40절입니다. 2장 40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아기는 자라나면서 튼튼해지고 지혜로 가득 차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 하였다. 여기서 아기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지요. 아기 예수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도 아욱사노라는 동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에 이 동사가 나오는 첫 번째 용례가 오늘의 본문 6장 7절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장 24절에도 나옵니다. 12장 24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널리 퍼지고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 점점 더 멀리 퍼졌다. 아욱사노를 의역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9장 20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이야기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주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나가고 점점 힘을 떨쳤다. 여기도 아욱사노입니다.
새번역은 말씀이 성장했다는 말을 세 구절 모두 말씀이 널리 퍼져나가고 있었다 하는 뜻으로 옮겼는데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의 함의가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다음과 같이 옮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다섯 번의 용례의 공통점이 있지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주인공의 성장을 보여주는 요약문에 아욱사노라는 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요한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예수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12사도가 구제 사역을 전담할 7사람을 뽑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말씀에 전담하기 위해서였지요. 그 결과 말씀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에 전념하기로 한 사도들 뿐만이 아니라 그 7사람마저 말씀 사역을 위해 사용하셨다는 것이지요. 교회는 구제 사업을 위해서 일꾼들을 뽑았는데 하나님은 그 일꾼들까지 말씀의 성장을 위해 사용하셨습니다. 아마 7사람이 구제 사역을 하지 않았다는 뜻은 아닐 겁니다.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들을 말씀의 성장을 위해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은 말씀만 중요하고 구제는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제대로 읽어온 사람이라면 결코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지요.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우리의 경제활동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교회 내에 부유한 사람들이 그 말씀을 따라 자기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눔으로써 구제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께서 한 부자 관원에게 가르쳐 주신 영생에 이르는 길을 실천한 것입니다. 결코 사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의 구제 사업은 반드시 말씀과 신앙의 토대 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말씀이 성장하면서 그 말씀의 열매로 사회봉사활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가진 것을 나누는 행위가 말씀을 통한 우리의 변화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진정으로 살아 움직일 때 그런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말씀에 토대하지 않은 나눔은 너무 어렵습니다. 오래가기 힘듭니다. 교회가 자선사업 기관에 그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경제활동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사회봉사뿐만이 아니겠죠? 교회의 모든 활동이 다 그렇습니다. 민주적인 의사결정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민주주의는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민주적인 방식으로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모든 교인이 그 결정에 만족했고 함께 실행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가 교회의 목표는 아닙니다. 민주주의란 민이 주인이 된다는 뜻이죠. 교회로 말하면 교인이 주인이 된다는 것인데요. 교회 주인은 누구인가요? 누구인지 모르시나요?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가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주 되심을 이루기 위해 독재보다 민주주의가 더 낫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운영되어야 하는데 소수의 지도자들이 의사결정을 독점하는 것보다 다수의 교인들이 함께 모여서 결정하니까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이 접근할 수 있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배워왔기 때문에 교회 민주주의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과정으로 삼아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믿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귀 기울여 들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이 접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기 위해 힘쓸 때 교회의 민주적 운영 시스템은 말씀의 성장을 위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성장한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누가행전은 요한과 예수가 아기로부터 시작하여 어른으로 성장해 가는 것과 말씀이 성장하는 것을 같은 언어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성장을 몸의 성장에 빗대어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몸의 성장은 다방면으로 이루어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몸이 커지는 것입니다. 키가 커지고 체중이 늘어나고 골격과 근육이 발달합니다. 그와 함께 뇌와 신경세포가 연결되어 가면서 몸에 대한 세밀한 통제력이 형성되고 지적 능력이 향상됩니다. 연령에 따라 호르몬이 변화하여 남자와 여자의 모습을 갖추어 갑니다. 그에 따라 필요한 영양 섭취가 늘어나고 환경과의 교류도 활발해집니다. 인간 관계가 확장되어 가고 나만을 위한 존재에서 세상을 위한 존재로 성숙해 갑니다. 말씀이 성장하는 것도 이렇게 다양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 내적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묵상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질적으로도 세밀해지고 깊어질 것입니다. 교회 밖으로 말씀이 선포되고 또 새로운 교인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교회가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의 성장은 우리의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변화시키고 나 자신과의 관계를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변화시키고 세상과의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전에는 우리 공동체만을 위해 존재하던 교회가 변화되어 세상을 위한 교회가 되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도구로서의 교회로 변화되어 갑니다. 말씀이 성장한다는 말에는 이런 모든 함의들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말씀이 흥왕하고 왕성하여 세력을 얻으며 새번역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의 성장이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가 좋은 결정을 내리도록 이끄셨고 그 결정을 도구로 삼아서 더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주님은 그루터기 교회도 그렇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그동안 우리를 이끄셔서 좋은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데는 주님께서 뜻하신 더 큰 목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도행전의 교회를 사용하신 것처럼 그루터기 교회를 사용하여 말씀의 성장을 이루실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교회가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최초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않은 새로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처음 겪어보는 새로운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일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에 열려 있는 교회가 됩시다. 그루터기 교회를 통해 말씀이 성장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또 말씀이 우리 교회를 통해 세상으로 확산되어 주님의 나라를 이루길 바랍니다. 그 길을 함께 가는 모든 교우들의 걸음에 하늘의 기쁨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세우셔서 말씀이 성장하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성취에 안주하지 않고 주님께서 목표하시는 그 일을 바라보며 변화와 성숙을 계속해 갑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성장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 이 세상으로 확산되게 하소서. 우리도 말씀과 함께 성장해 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